크림팩 끝! 너무 간단하죠? 매일 해도 되는 피부를 금방 좋게 만드는 팩. 그런데 하기 복잡하고 붙이고 있어야 하고 씻어내야 되고 번거로워서 하는 걸 망설였다면 지금 영상 끝까지 보세요. 안녕하세요, 여검야입니다. 저는 47살의 악건성이라서 특히 요맘때쯤에 특히 바람이 많이 불면 극강으로 건조해져요. 이럴 때 즉각적으로 피부를 좀 좋게 하는 게 바로 팩인데요. 앞서 말한 번거로움 때문에 하는 걸 자꾸 미루게 된단 말이에요. 쉽게 제가 늘 자주 하는 게 바로 크림팩이에요. 물론 요즘에 뷰티 유튜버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행하고 있기 때문에 크림팩에 이것저것 뭐 복잡하게 해서 더 효과를 좋게 할 수도 있겠지만 야님들도 다 아실 거예요. 전 복잡한 거 딱 싫어하잖아요. 간단하게 쉽게 하는 방법 오늘 함께 할 건데요. 준비물은 크림, 그리고 랩 또는 비닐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크림을 준비할 때는 내가 늘상 바르던 크림이어도 되고요. 내가 사놨지만 나랑 그닥이어서 한쪽에 방치해뒀던 크림이어도 괜찮아요. 수분크림이어도 상관없고 영양크림이어도 저는 상관없더라고요. 내가 평상시 바르는 것처럼 바르지 않고 정말 듬뿍 과하게 많이 일단 발라주면 됩니다. 과하게. 그래서 그냥 얇게 펴 발라준다 생각하면 됩니다. 자, 평상시에 저는 실은 위에 덮어주면 좋은데 답답하기도 하고 그것도 번거로울 때는 그냥 이렇게만 놔둬도 돼요. 그런데 효과를 더 좋게 하려면 이것들이 공기 중으로 날아가서 마르지 않게, 보통의 예전에는 랩을 뜯어서 쓰거나 아니면 저는 녹차 기름 종이를 붙였었는데 요즘 인터넷에 보면 이렇게 얇은 팩 모양으로 되어 있는 비닐 있거든요. 요거를 제가 또 딱 구매를 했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르고 있으면 끝이에요. 크림을 바른 양에 따라 시간은 조금 다른데 15분에서 20분 정도 놔두고 비닐을 떼어낸 다음 남아있는 크림은 그대로 롤링해서 흡수시켜줘도 되고요. 나는 지성 피부거나 수부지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민감성 피부 같은 경우는 조금 크림을 조금 덜어내고 나머지만 흡수시키셔도 됩니다. 잠시 후에 눈을 감고 있어요.
끝났습니다. 가. 엄마 V 해줘. V. 저는 오늘 이걸 많이 발랐어가지고 20분 조금 더 지난 것 같은데, 응? 두 장을 발랐었네. 조금 흡수가 됐고 얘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크림팩 끝! 너무 간단하죠? 매일 해도 되는, 복잡하지 않으니까요. 지금 당장 크림팩 해보세요. 오늘도 예뻐지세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안녕.